수도권에 기록적인 폭우가 쏟아지면서 곳곳에서 피해가 속출했죠. 수해 복구를 위해서 현장에 곳곳을 돌면서 복구 작업에 힘을 쏟고 계신 분이 있습니다. 공공, 공정, 공감의 가치로 시민이 있는 곳이면 어디든 달려가는 박승원 광명시장 오늘 이 자리에 모셨습니다. 시장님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전국에 내린 폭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어려움을 겪고 피해를 입으셨습니다. 네. 피해 복구하느라 시장님도 애쓰실 텐데 광명은 피해 상황이 어느 정도고 또 현재 어느 정도 복구가 됐나요?
네, 지난주 월요일, 화요일 이틀 동안에 우리 광명시는 약 사백오십 밀리미터의 비가 내렸습니다.
네.
그중에서도 어, 한 시간 동안에 약 백구 밀리미터가 내리는, 그러니까 역대 광명시에서 최고의 많은 이제 비가 한꺼번에 이제 내렸는데요. 그래서 지금까지 약 삼백사십 건의 피해가 이제 접수가 됐는데요. 공장, 주택, 그리고 상가, 도로, 산사태 등 뭐 다양한 형태의 피해가 있었습니다. 근데 현재 피해 조사를 철저히 좀 하고 있고요. 그리고 한 삼동 중심으로 해서 어, 지하상가에 물이 많이 차가지고 그쪽에 대한 복구 작업을 하고 있는데, 음. 그동안 우리 광명 지역에 약 삼십여 개 단체 천여 명의 자원봉사자들이 모여서 계속 복구 작업을 해주셔서 지금 거의 다 복구가 좀 마무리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예. 네, 다행이군요. 광명시 피해 현장에 김동연 경기지사 그리고 이상민 행안부 장관까지 왔다 간 걸로 알고 있는데요.
네. 네.
어, 박 시장께서 두 분한테 목감천 저류지 치수대책 정비사업 이거의 중요성을 굉장히 강조하셨단 말이죠.
네. 네. 네.
그게 어떤 건지 또 왜 중요한 건지 좀 설명해 주십시오.
지난주 월요일 날 밤 열 시에서 열두 시 사이에 목감천이 범람할 위기가 있었습니다.
네.
만약 한 시간만 더, 어, 계속 비가 내렸다면 목감천이 범람할 수 있는 위기 상황이 있었는데요. 이 목감천이 그 상수 피해 지역입니다. 그동안 그래서 광명시는 어, 굉장히 많은 노력을 통해서 목감천 상수 피해를 막아왔었는데, 이분은 기록적인 비가 오는, 오면서, 어, 더 위험해졌습니다. 그래서, 어, 김동연 도지사와, 어, 이상민 행안부 장관이 오셔서 직접 현장을 보시고, 어, 어, 상황 설명을 좀 다 듣고 가셨는데요. 목감천의 상습 피해를 막기 위해서는 홍수 조절, 저류지가 필요해요. 그래서 약, 어, 칠만 삼천 명, 삼천 평 정도의 저류지를 만들기 위해서 작년 연말까지 에, 실시 설계를 다 마쳤습니다.
네.
국토부하고 경기도와 같이 협의해서 이 예산을 가지고 다 실시를 마쳤는데, 이제는 기재부에서 거기에 예산을 세워서 목감천을 새롭게 정비할 수 있는 홍수 조절 저류지를 조성해야 되는데, 이 예산이 빨리 지-, 진행이 돼서 어, 정비사업이 해야지만 향후에 목감천 범람되지 않고 삼 기 신도시나 또 그쪽에 주택에 살고 계신 많은 시민들의 안전을 보장할 수, 안전을 이제 보장할 수 있는 문제여서 아주 행안부 장관하고 경기도 이렇게 자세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네, 이게 이번 폭우 피해를 통해서 필요성이 입증이 된 거잖아요. 꼭 좀 추진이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수해 복구를 위해서 총력을 기울이시면서 또 코로나십구도 어, 참 민생을 어렵게 하고 있습니다. 서민경제 바로 세우기를 위해서 민생경제회복위원회를 만드셨다는데요.
음.
어떤 것들이 논의가 되고 있습니까?
그 민생경제회복위원회를 구성을 해서 좀 그 분야의 이제 전문가들 모시고 지금 회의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어, 지금 고물가나 뭐 기름값이나 고금리나 굉장히 어려운 환경에 있는데 그동안 삼 년 가까이 코로나로 많은 피해를 입었지 않습니까?
예,
서민경제가. 그래서 좀 장기적인 전략과 대책을 세우기 위해서 전문가들과 수차례 논의를 했고요. 그 정리된 내용을 가지고 각 부서에서 구체적인 실행 계획을 세우기 위해서 현재 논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지역화폐를 좀 더 확대하는 방법, 그리고 가맹점을 늘리기 위해서 수수료를 지원하는 방법, 그 외에 뭐 맞춤형, 어, 그 취업 교육을 하는 방법 등 다양한 형태의 여러 가지 대안들을 현재 준비를 좀 하고 있고요. 어, 가장 중요한 것은 지방정부에서는 서민경제, 골목경제를 지켜내는 일이라고 저는 생각하기 때문에 그 일에 집중해서 많은 고민을 좀 하고 논의를 좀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 코로나십구 때문에 많은 분들이 참 실패도 겪으셨고 좌절하셨는데 눈에 띄는 게 광명형 재기 프로젝트란 말이죠.
네. 네.
말 그대로 실패한 분들이 재도전을 하는데 그걸 돕는다는 것 같은데 어떤 식으로 재기를 돕고 있습니까?
네. 그래서 민생경제회복위원회에서 광명형 재기 프로젝트라고 하는 안을 제시해 주셨는데 그걸 현재 구체적인 검토 중에 있는데요.
예. 네.
우선은 폐업하고 싶어도 폐업이 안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폐업하려면 어, 그 원상복구 해야 하기 때문에 뭐 철거 비용도 들어가고 그동안 밀렸던 임대료도 뭐 내야 하고 여러 가지 그런 부분도 있기 때문에 폐업할 수 있는 그런 좀 자금도 좀 지원하고 그 다음에 폐업하신 이후에 다시 재창업을 하게 될 경우에는 창업에 도전할 수 있도록 컨설팅도 하고, 어, 또 이제 자금도 지원하고, 그리고 만약에 뭐 취업을 하려고 할 경우에는 어, 재취업을 위한 뭐 교육도 진행하고 또 그, 그 동종업계 취업했을 경우에는 그 해당, 어, 동종업계에다가 고용 그 자금도 지원한 이런 다양한 형태의 에, 지원 프로그램을 마련하는 광명형 재기 프로젝트 현재 준비를 좀 하고 있고요.
예.
조만간에 결정이 되면, 어, 그 내용들을 가지고 적극적으로 지-, 그 실행해 나갈 계획입니다.
네.
작년에 광명시가 이천이십일 년 경기도 기초단체의 중소기업 소상공인 지원 노력 평가 조사에서 서른한 개 시군 가운데 일 위를 했습니다.
네.
아, 이건 굉장히 의미가 있는 건데 소상공인 그리고 골목상권 바로 세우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한다는 걸 인정받은 거잖아요.
음. 음.
그 중심에는 자영업 지원센터가 있다고요.
네. 제가 민선 칠 기 취임하고 나서 자영업 지원센터를 만들었어요. 한 만들어진 지 한 삼 년 정도 됐는데요.
예.
자영업 지원센터를 만들어서 이를 추진하는데 굉장한 성과가 많이 나왔고요. 우선적으로는 자영업 실태 조사를 다 했습니다. 가장 특히 코로나 상황에서 어떤 형태의 지원이 필요한지 거기에 맞춰서 맞춤형 지원 전략들을 좀 짜냈습니다. 그리고 골목 상권 조직화 사업을 통해서 그 골목 경제를 이끌고 있는 상점들이 좀 모여서 일정한 이제 그 제안을 좀 해주시면 그거에 따라서 지원을 통해서 화장실도 좀 개, 어, 새롭게 좀 만, 그, 좀 정비해 드리고 또 세면대도 새로 만들어 지원해 드리고 이런 구체적으로 어, 상권 조직과 시민들과 함께 구체적인 가장 필요한 부분들을 지원하는 형태를 좀 해왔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좀 새로운 이제 디지털 전환 시대로 좀 바뀌고 있기 때문에 이 소상공인들이 뭔가 디지털 시대에 맞는 마케팅 전환이 필요하지 않겠어요? 그래서 어, 소상공인 청년 지원단을 만들어서 어, 영상, 그러니까 동영상이나 이런 콘텐츠를 제작하고 또 에스엔에스 활동할 수 있는 이런 교육을 하고 지원해주는 그런 역할들을 하고 있어서 자영업 지원센터에 대한 어, 반응이 굉장히 좋고요. 다른 지자체에서 벤치마킹하러 많이 오고 있습니다.
네, 그야말로 트렌드에 꼭 맞는 알짜 지원이군요.
네, 네,
네. 민선 팔 기에 또 시장님이 펼칠 역점 사업 가운데 하나가 정원 문화 도시를 만들겠다.
네,
꽃길이 있는 광명, 어, 상당히 인상적입니다.
네, 네.
주민들이 좋아하실 것 같아요.
광명시는 이 안양천과 목감천을 둘러싸고 있는 도시거든요.
네.
인구, 그 인구도 그렇게 많지 않고 도시 규모도 크지 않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단점이 뭐냐면 주택이 너무 밀집되어 있어요.
예.
그래서 이 골목이나 우리 시민들이 걷고 있는 공간 하나하나를 정원의 도시로 만들어주는 것이 미래로 가기 위한 굉장히 중요한 힐링의 도시가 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좀 했습니다. 그래서 현재 안양천과 목감천을 중심으로 해서 어, 그곳을 이제 정원으로 만드는 작업을 지난 삼 년 동안 해왔고요. 그리고 안양천을 중심으로 한 인근의 지자체가 여덟 개 지자체가 있어요. 여덟 개 지자체가 같이 협력해서 안양천을 향후에 국가정원으로 만들어보자 이렇게 합의를 하고 지방정원 작업을 먼저 좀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안양천, 목감천에 시민들이 언제든지 걸으면서 쉬고 힐링할 수 있는 벤치를 가장 많이 많은, 대한민국에서 가장 벤치가 많은 네.
네.
그런 도시를 만들려고 좀 하고 있고요.
내년에 광명시가 경기도 정원문화 박람회를 합니다. 그걸 계기로 해서 많은 시민들이 정, 정원에 관심을 가질 수 있도록 정원, 시민정원사 양성 프로그램도 하고 있고요. 그분들이 스스로 나서서 동네를 말 그대로 정원을 만들 수 있는 도시를 만들어갈 수 있도록 이런 전략들을 세워가고 있는데요. 사실은 이 수도권에서 힐링할 수 있는 정원 도시를 만들어가는 것은 어쩌면 시민들께서 가장 좋아하는 음. 새로운 정책이 아닐까 싶어서 적극적으로 이 사업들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실 안양천, 목감천이라는 천혜의 환경이 있기 때문에 가능하고 다른 지자체는 하고 싶어도 못하는 곳도 많을 거 아니에요, 그죠?
네. 네.
예, 어, 잘 좀 됐으면 또 다른 곳에서도 벤치마킹하러 많이 볼 것 같습니다.
네.
아, 취임사, 민선 팔 기 들어가면서 균형 발전과 공동체 기반 위에 민선 팔 기는 세워질 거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네.
앞으로 균형 발전과 공동체를 위해서 어떤 계획 세우고 계십니까?
광명시가 도시가 이제 구체적으로 형성되기 시작한 게 약 사십 년이 좀 지났거든요.
예,
그러니까 팔십 년대 초반 네, 도시가 형성되다 보니까 도시가 새로 재구조화되어야 하는 시점이 있어요. 그러니까 광명이 지금 현재 열한 개 지역이 어, 뉴타운 재개발 사업을 진행하고 있거든요.
예,
그리고 재건축 사업도 현재 진행이 되고 있는데, 한편으로는 광명의 서쪽에 약 삼백팔십만 평의 삼 기 신도시 사업을 하게 돼 있어요.
네,
광명 시흥 포함인데 약 육십 퍼센트가 광명시 땅이에요. 그래서 이곳을 새롭게 신도시로 만들게 되는데, 그 옆에 현재 진행하고 있는 광명 시흥 테크노밸리 칠십사만 평을 포함하면 실제로 광명에 이제 나머지 남아있는 땅들은 다 개발되는 겁니다. 음. 그럼 기존에 조성되어져 있었던 이 동측에 있는, 어, 아파트를 중심으로 한 주택에 대한 새로운 재개발, 재건축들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원도심과 새로운 신도시 간에 서로 균형 성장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구도심, 원도심 지역에 대한 개발 계획도 지금부터 잘 세워가겠다라고 하는 전략을 갖고 있고요.
예,
그래서 지금 약 그 철산동, 하안동 중심으로 약 삼십만 평의 팔십 년대 초반에 만들어진 공동주택이 있거든요. 이곳에 대한 재건축을 하기 위해서 현재 지구단위 계획을 좀 수립하는 작업들을 좀 하고 있는데요.
예.
뭐 이런 과정들을 거쳐서 이 도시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이렇게 동서에 신도시와 구도심 간에, 간에 서로 이렇게 균형 있게 음. 행복한 경제 공동체, 생활 공동체를 만들어갈 수 있는, 어, 도시계획을 잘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그것에 대한 좀 고민도 많이 하고요. 그래서 직제 개편도 이번에 새롭게 했습니다.
마침 윤석열 정부에서도 부동산 정책이 나왔죠.
네.
어, 뭐 재개발, 재건축 통해서 수도권에 수많은 호를 어, 공급을 하겠다.
네.
맞물려서 저 일이 좀 수월하게 추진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예. 근데 중요한 것은 이게 도시가 성장하려면 주택만 있으면 안 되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삼 기 신도시에 에, 경제 도시로 갈 수 있는 기반을 조성이 굉장히 필요하다라는 생각을 좀 갖고 있고요.
네.
그래서 삼 기 신도시의 수도권에서 최고의 경제 자족 도시를 음. 만들기 위해서 어, 국토부와 또 시흥시와 광명시 함께 논의를 많이 하고 있는데요. 저희는 글로벌 문화수도를 만들기 위해서 삼 기 신도시에 에, 엔터테인먼트 회사들이 집적할 수 있는 미디어 센터를 포함한, 어, 문화 콘텐츠 사업들이 집적화될 수 있는 그런 경제도시를 만들기 위해서 전문가들과 많이 논의와 협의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박승원 시장께서는 재선에 성공하시면서 미래를 더 멀리 내다보고 계신 것 같아요.
네. 네.
광명 백 년의 미래를 시민과 함께하겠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민선 팔 기 동안은 꼭 이것만은 성과를 냈으면 좋겠다 한 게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음. 근데 미래 백 년을 내다보면서 <laughs> 사 년 동안 이것만 하겠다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좀 어불성설이죠.
그렇죠.
근데 광명이 그렇죠.
기틀을 다지는 의미겠죠? 예.
너무나 많은 일들이 광명에 이루어지고 있고 굉장히 변화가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사실 제 개인적인 입장에서는 삼 기 신도시뿐만 아니라 이 수도권에 있는 도시가 뭔가 이 공동체와 경제력을 갖추는 미래 도시로 성장하기 위한 기반을 잘 조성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생각을 갖고 있어요.
네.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지금 광명은 예, 미래 백 년을 위한 도시계획을 잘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요. 음. 그리고 저는 또 이 미래적 가치를 실현할 수 있는 탄소 중립, 그 에너지, 신재생 에너지, 그리고 자원순환 경제, 이에스지 경영 이런 것에 대한 새로운 이제 미래적 가치를 가지고 도시 경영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자, 그런 분야에 대한 시민 교육과 그리고 거기에 동아리 그리고 산업들을 육성해 나가는 그런 것에 좀, 어, 그 방향과 목표를 가지고 일을 해 나가려고 합니다.
네, 벌써 마쳐야 될 시간인데요.
네.
마지막으로 광명 시민 여러분 또 오비에스 시청자께도 한 말씀 해주십시오.
네. 그 오비에스가 요즘에 더 많은 번창을 하고 있어서요. 응원을 드립니다. 특히 이 광명은 지금 수해로 인해서 많은 시민들이 함께 복구 작업을 해주고 계신데요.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시민 한 분 한 분의 협력과 노력이 하나의 도시를 더 크게 성장시켜 나간다고 생각합니다. 어, 수해로, 어, 인해서 그 피해를 입은 시민들께서, 어, 되게 힘들어하는 모습을 봤습니다. 특히 코로나로 인해서 자영업하셨던 피씨방, 노래방 이런 분들이 지하상가 침수로 인해서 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이분들에 대한 집중적인 지원 그리고 시민들의 협력 함께 이런 걸 통해서 더, 어, 행복한 광명 만드는 데 최선을 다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시민들 함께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행복한 광명을 위해서 계속 뛰어주시기 바랍니다.
네.
박승원 광명시장 모시고 말씀 나눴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